안 돼! 오늘이 없을지도 몰라. 나 어떡하지? 아! 안 위험하다고 하자 않았나요? 그랬는데요. 그랬던 과거가 있었는데요. 잘 가시고. 괜찮아. 이거 회복할 수 있거든요? 6이면 회복할 수 있다. 이거면 회복할 수 있어. 전부 다 회복할 수 있다고. 아니야, 회복이 안 됐어. 뭐야, 이거. 둘러싸이기만 했잖아. 아. 어. 어. 어떡하지? 뭘 해도 다 죽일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일단 한 마리라도 처치를 해야 하는데 어차피 맞을 거라면 그래, 카드 두 장을 더 뽑자. 님 닭을 맞는 거에 마님. 나는 해낼 수 있습니다. 뚜시. 도망갈까? 아니야, 도망 못 가. 아! 12? 10이라고? 너무 무서운데, 이거. 못 죽였잖아.